네, 안녕하세요. 바둑지휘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아주 좁디 좁은 귀에서 이뤄지는 기교묘묘하고 절묘한 그런 사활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모양이 너무나도 좁기 때문에 어, 몇 가지 변화가 없어 보여서 아주 아주 쉬워 보이는 그런 문제인데요. 사실은 함정에 함정을 무는 어, 함정을 피해내서 패조차도 내지 않고 깨끗하게 살려내야만 성공이 되는 그런 문제가 됩니다. 자, 보시면 흑돌이 백한테 모두 갇혀 있지만 이쪽에 딱 한 집이 날랑말랑한 반집이 남아있고 여기에도 지금 한 집이 날랑말랑한 반집이 남아있습니다. 자, 이 두 개를 모두 다 집으로 만들면 성공인데요. 그게 역시 좀 쉽진 않아 보이죠. 자, 어떻게 하면 그런 마법 같은 일이 가능할까요? 이번 시간도 준비되셨다면 즐겁게 같이 한번 바둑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요 한 집을 내는 것 정도로는 백이 여기를 막아서면 뭐 이쪽을 젖힌다고 해서 지금 이게 집으로 바뀔 것도 아니고 옥집이라서 여전히 잡히게 되죠. 그렇다고 백한테 지금 이 넉점을 타격을 가하는 것도 불가능하고 바깥으로 진출하는 것 또한 가능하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 집을 만들어야 되는 장소는 그래도 비교적 좀 눈에 빨리 익게 되는데요. 바로 이쪽에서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일단 이쪽을 한번 찔러보면은 백이 여기를 넘어가게 되는데 음, 백은 이쪽을 넘지 않고는 얘기를 할, 나눌 수가 없죠. 이런 데 뒀을 때 차단당하면 오히려 백돌이 잡히게 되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백이 여기를 넘어갔을 때 흑이 이쪽을 이렇게 찌르고 나오게 되면은 백의 응수가 생각보다는 좀 어렵습니다. 자, 뭔가 여기를 좀 집을 넓, 넓혔기 때문에 이제 이쪽 집을 이렇게 파호를 해야겠다. 단수를 치면 연결을 하고 이쪽을 끼우면 단수를 쳐서 일단 흑이 이 돌을 살리는 방법은 없기 때문에 자, 이렇게 단수까지 쳤는데 문제는 이제 이쪽을 이으면은 치중을 가고 단수 쳐도 여기를 잇겠죠. 아무것도 만들 수가 없고 그렇다고 해서 흑이 여기다 한 집을 내는 것도 백이 여기를 먹여치게 되면은 여전히 여기는 옥집이 나게 됩니다. 자, 이것이 이제 백의 수읽기였기 때문에 백의 입장에서는 이 자리를 파호를 한 것인데요. 하지만 백이 깜빡한 것이 있죠. 이럴 땐 이렇게 단수를 치는 것이 요령이 아니고요. 바로 이렇게 일선으로 들어가는 수가 기똥차게 좋은 수가 됩니다. 자, 백이 일단 두 집을 안 내주기 위해서 이렇게 치중을 가면 흑이 준비가 됐죠. 바로 먹여쳐서 한 점을 희생타로 날리고 이렇게 촉촉수로 만들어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백은 이제 석점을 버릴 수밖에 없는데 뭐 이거는 너무나도 쉽게 살아가는 그런 궁도가 되겠죠. 자, 그러니까 백은 지금 이쪽을 치중 가는 것이 아니고 여길 이을 수밖에 없는데 이때 이렇게 두 집을 만들어주면은 흑이 살아나게 됩니다. 자, 백이 뭐가 문제였을까요? 그렇죠. 백이 여기를 파호를 하려고 한 것이 너무 빨랐습니다. 자, 그래서 백은 지금 이렇게 치중 가는 수가 좀 있어, 있어 보임직하긴 합니다. 왜냐하면 단수로 이렇게 차단을 하고 흑이 이쪽 집을 만들 때 먹여치면은 패라도 낼 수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문제는 여전히 흑이 단수를 치는 것이 아니라 요 일선 자리를 늘어가게 된다는 겁니다. 자, 백이 연결하면은 흑도 한 집 추가 마련, 백이 만약에 이쪽 한 집을 파오를 하면은 그때는 이쪽을 먹여쳐서 방금 전에 보셨던 변화하고 수순만 바뀌었을 뿐 흑이 대궐을 짓고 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백이 어딜 두더라도 흑이 늘면은 삶을 깨끗하게 확보를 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그래서 바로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가 됩니다. 여기를 이렇게 젖혀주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뭔가 좀 흑이 약간 소기의 성과를 거둔 것이 아닌가 싶은데 한번 볼까요? 여길 넣는다면 이제는 이쪽을 둡니다. 자, 흑이 단수 쳐가지고 한 점을 잡자고 했는데 요때 백이 좀 조심해야죠. 이렇게 이었다가는 흑이 지금 준비해 놓은 계략에 그대로 딱 걸려들게 됩니다. 바로 촉촉소에 걸리면서 백돌이 잡히게 되죠. 자, 그러니까 지금 백은 이렇게 받을 수가 없고 요 한 점만 버릴 줄 아는 지혜를 갖춘다면 흑대마를 포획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흑이 뭔가 조금 방향을 잘못 설정했을까요? 바로 이쪽을 이렇게 두는 건데요. 여기를 젖혔을 때 흑이 단수를 치면 여기에서는 이제 반대로 요 한 점을 버릴 줄 아는 지혜를 발휘를 하면은 여전히 여기를 따낼 때 백이 이어주면 흑은 특별한 성과 없이 옥집만 선물로 받은 채 이 대마를 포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중간 과정에서 뭔가 조금 흑이 흠집을 낼 수 있는 수가 있다면 좋겠는데 백이 이렇게만 받더라도 결국은 끼어가는 수가 지금 별다른 효과를 발휘하지 못하면서 여기를 쳤을 때 결국은 요 한 점을 잡는 성과, 그러니까 즉 성과가 아니죠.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 흑도로 모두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흑이 좀 더 앞으로 돌아가서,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이쪽을 결정하기 전에 지금쯤 뭔가 하나를 물어보면 되지 않을까, 이런 아이디어를 떠올릴 수가 있는데요. 바로 이제 백이 요 한 점을 살려달라고 지금 이렇게 외칠 때, 그때 여기를 탁 늘면은 완벽하게 타이밍을 뺏었죠. 백이 찝을 수는 없어요. 바로 촉촉소에 걸리는 모습이죠. 자, 그래서 백이 이쪽을 이제 살릴 때 그때 이렇게 한 집을 추가로 마련하는 정말 완벽한 계략이 아니, 계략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중요한 것은 백이 이쪽을 잇지 않는 수가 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자, 백은 계속해서 이쪽에 지금 역할이 다한 독사과를 버릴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해요.
흑이 여기를 집을 넓히면 백이 젖혔을 때 먹여치는 것까지는 가능하고 또 먹여치는 것도 가능한데 여길 뒀을 때 지금 흑이 원하는 것은 백이 이쪽을 그래도 연결을 해주면 뭔가 여길 따내고 되따내야 되는데 여길 먹여쳐서, 자, 이거는 패의 형태는 나게 됩니다. 백이 이쪽을 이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뭐 여길 패를 진행할 수밖에 없고 나중에 이쪽을 잇는다 하더라도 흑이 따내면서 패를 만들 수 있는 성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요. 자, 중요한 거는 백이 이제 일찌감치 독사가를 포기를 하고 여길 잇지 않고 이대로 연결을 한다는 데 있죠. 모두 잡혀버리고 맙니다. 자, 왜 이런 현상이 나오게 될까요? 그 이유를 한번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의 응수타진이 백의 지금 엄청난 방어에 막히게 되는데요. 자, 그래서 지금 흑은 처음으로 돌아가서 놀랍게도 이쪽을 찔러 놓은, 무심코 찔러 놓은 이 수, 요런 수가 이제 악수라가, 악수가 될 거라고는 흔히들 상상을 못하는데 이 보리 선수가 사활을 확보하는 데 있어서는 엄청난 악수가 됩니다. 끝내기상으로는 악수가 아니겠지만요. 자, 그래서 이것이 바로 문제였습니다. 흑은 이쪽을 먼저 찌르는 거죠. 자, 여길 뒀더니 백이 여전히 여기는 둘 수가 없어요. 흑이 똑같은 수순을 이렇게 밟아준다면 양쪽을 맛보기로 살릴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지금 백은 여기를 젖혀갈 수밖에 없는데요. 바로 이때 묘수가 있습니다. 이쪽을 찔렀던 것을 보류하고 그냥 치중 가는 묘수가 있어요. 자, 아까 같은 경우에 어떻게 됐죠? 찔러져 있다면 여기를 뒀을 때 지금 이쪽을 잇는 것이 아니고요. 흑이 살아났었죠. 자, 그래서 지금 백이 반대로 빈삼각으로 이렇게 이었는데요. 이런 지금 생사가 걸린 전투가 일어날 때는 빈삼각은 아무런 영향이 없는 그런 나쁜 수가 절, 절대 아닙니다. 빈삼각이 나쁘다고 표현하는 거는 초반에 행마 전투가 일어날 때죠. 그래서 지금 이 수로 인해서 안 됐었는데 바로 이 돌을 떼어내고 여길 뒀더니 이제는 지금 백이 여기를 둘 수가 없게 됩니다. 흑이 이쪽을 밀어갈 리가 없죠. 흑은 반대로 이쪽을 젖히면 백이 이걸 단수 쳐도 그냥 이어주면 백은 빠져나갈 수 있는 공간이 사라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백의 입장에선 방어하는 방법이 바뀌어야 되는데요. 일단은 여길 뒀을 때 가장 쉬운 수를 한번 떠올려 본다면 흑이 이렇게 찔러주고 늘기만 하더라도 여전히 촉촉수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백이 연결하면은 그때 이렇게 삶을 확보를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백의 입장에서는 최선이 어떻게 될까요?
백은 일단 손 빼는 것은 불가능해요. 흑이 이쪽을 끊는 것이 아니고요. 흑의 지금 백의 달콤한 꿈입니다. 흑이 반대쪽을 이렇게 꾹꾹 눌러 막아가면은 요 석점 포함해서 넉 점까지 잡히면서 지금 흑이 살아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백의 최선은 바로 흑이 이 눌러가는 자리, 여기를 이렇게 막아가는 것이 좋은 수가 됩니다. 자, 흑이 끊는 것은 지금 뭔가 좀 기분 좋다고 한 점을 잡는 것인데 요 자리를 당하는 순간 지금 흑이 스스로 함정에 빠진 꼴이 됩니다. 흑은 여기에서 지금 갇혀갈 수 있는 것은 한 집밖에 없어요. 그래서 요 마지막 수로 주의를 해서 바로 요 교환 후에 여기를 이렇게 한 집을 내는 것이 기똥찬 타이밍이 됩니다. 일단 백이 연결하는 것은 이렇게 두 집을 확보할 수가 있고요. 자, 백이 만약에 이쪽을 젖혀간다면 흑이 이제는 이 타이밍에 여기를 끊어서, 자, 이게 뭐죠? 그렇죠. 패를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자, 이 패는 그래도 굉장한 성과입니다. 이 자체 팻감도 두 번씩이나 남아있고 여기를 뚫는 팻감도 있고 어쨌든 패를 냈다는 것은 정말 엄청난 성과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서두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패는 아쉽게도 반쪽짜리 정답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쵸? 그냥 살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뭔가 좀 흑의 입장에서 좀 이 퍼센트 아쉬운 듯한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요. 어, 과연 어떤 변화가 숨어 있었을까요? 자, 일단 여기를 찌르는 것은 둘 수밖에 없어요. 계속해서 백은 이 자리를 놓칠 수가 없거든요. 이 치중 가는 것이 급소 중에 하나라서 아마 이렇게 푸신 분들이 꽤 많으실 겁니다. 어, 전혀 이상하지 않은 맥점이고 훌륭한 맥점이었기 때문에 높은 좀 점수를 줄 수 있는 그런 맥점이거든요. 하지만 콤비네이션이 좀 아쉬웠습니다. 자, 이 수가 아까 전에 악수였기 때문에 아예 사는 것도 고려할 수 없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지금 요 지금 치중간 수가 뛰는 자의 맥점이었다면 정답은 나는 자의 맥점을 둘 수 있어야 정답이 됩니다. 자, 그 맥점은 말이죠. 이제 와서 바로 여기를 뛰는 것이 기똥찬 맥점이 됩니다. 왜 그럴까요? 일단 여기를 뚫으면, 자, 이때 치중 가는 것을 한번 고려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여기에서 이걸 연결을 하고 싶은 충동감이 강하게 들죠. 여기서 일단 수상전을 먼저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할게요. 끼웁니다. 단수를 여기로 치는 것은 불가능해요. 이걸 두는 순간 흑이 이쪽을 젖혀서 뭐 패를 낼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렇다고 해서 백이 반대쪽으로 이렇게 메꿔가면은 지금, 어, 끊는 방향이 잘못됐기 때문에, 어, 흑이 한 수가 더 늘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백의 입장에서는 끊는 방향을 반대쪽으로 가져가야겠죠. 자, 여기를 가져갔을 때가 이제 문제입니다. 이쪽을 두면은 여길 둬서 자, 근데 문제는 요 느는 것이 여전히 선수로 들으면서 흑이 살아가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자, 근데 이 과정에서 서로 간의 공방 간에 좀 실수를 주고받는 모습이 섞여 있는데 눈치를 좀 채셨나요? 자, 일단 요 부분을 먼저 한번 좀 뜯어서 살펴본다면 흑이 여길 둘 때 백이 늘어갈 수도 있겠지만 여길 먼저 젖힌다면 일단 흑은 이쪽에서 들어오는 수는 불가능하죠. 그래서 흑이 뒤로 단수를 쳐야 되는데, 자, 이것은 그래도 다시금 백이 어쨌든 좀 피해는 있긴 하지만 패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런 이게 지금 더 실전에 패감이 많거나 할 땐 흑이 더 유리할 때가 분명히 있는데요. 하지만 사활 문제에선 기본적으로 살 수 있는데 패를 내면은 실패가 되기 때문에 흑의 입장에서도 수순을 꼼꼼하게 가져갈 필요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마지막 수로 끼웠을 때는 백이 이렇게 둘 수는 없죠. 이런 식으로 뒀다간 그대로 바로 잡히기 때문에 백은 이제 끊어가는 수가 절대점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것을 확인한 다음에 바로 이쪽에 늘어가지고 패를 내주지 않는 지혜가 필요하죠. 따내는 걸 기다렸다가 두 집을 내고 살고요. 그리고 이쪽을 연결함, 이쪽을 파워해 가면 그때 연결한다면 백돌은 깨끗하게 잡히게 됩니다. 자, 물론 흑은 이제 중간에 이제 끼워간 수로 여기에서 바로 이렇게 두는 것도 가능합니다. 백이 이쪽을 넓히면은 살아놓고요. 백이 만약에 이쪽을 파워한다면은 여길 끼워서 어느 쪽으로 끊더라도 백의 입장에서는 지금 수상전이 아, 아슬아슬하게 한 끗 차이로 지금 흑이 이겨가는 그런 수상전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둬가지고 흑이 살아나는 그런 모습인데 그 이유가 있죠. 백이 여길 잇지 않으면 돼요. 그냥 여길 두면 어, 지금 아까 전에 패가 났던 것처럼 여길 결국은 이어야 되고 결국은 젖혀야 되는데 결국은 여길 끊어서 백이 이쪽을 단수 치면은 있더라도 결국은 단패의 형태를 갖추게 됩니다. 그러니까 물론 흑은 십일 번으로 여기를 먼저 따내야겠죠. 굳이 팻감을 먼저 쓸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뭐 별반 다를 바 없지 않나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한 수순을 놓쳤습니다. 바로 나는 자의 맥점은 여기를 먼저 끼우는 수가 기똥찬 타이밍이 됩니다. 별반 다를 바 없어 보이는데 일단 백이 방어를 하는 수는 없습니다. 이쪽을 연결하는 순간 계속해서 지금 한 수가 부족한 그런 모습이죠. 자, 그래서 백은 유일하게 여기를 딱 끊을 수밖에 없는데, 자, 이제 때가 됐습니다. 바로 맥점을 써주는 겁니다. 자, 뭐가 다른지 좀 의아할 수 있는데 여기를 따내면 절묘하게, 자, 이 부분은 비슷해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렇게 향합니다. 그래 놓고 여기를 젖혀서 이제 마지막으로 끊었더니 아까는 이 두 점을 단수 칠 수가 있는 형태였어요. 여기에 돌이 없을 때.
뭔가 돌이 이렇게 보강이 됐을 때는 여기를 칠 수가 있었죠. 패였어요. 그런데 흑이 절묘하게 사석작전을 요렇게 하나를 밀어놓은 상황이 됐기 때문에 백이 여기를 들어갈 수가 없게 됩니다. 자, 그래서 백은 한 템포 늦춰가지고 준비를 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제는 흑이 패인 것처럼 보이지만 뒤로 치더라도 결국은 흑이 자연스럽게 삶을 한 집을 더 확보하면서 삶을 확보하는 것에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백이 뭐 이렇게 반대쪽으로 메꿔 간다면 좋은데 한 끗 부족한 모습이죠. 뭐 지금 여기를 메꿔가지고 엄청 늘어진 패라도 해볼 수 있을까 기회를 볼 수 있는데 그것마저도 지금 흑이 단수를 치면은 허용이 되지가 않죠. 자, 그래서 정말 한 끗 차이로 흑이 패를 내주지 않고 깨끗하게 이 대마를 살려낼 수가 있습니다. 자, 처음으로 돌아가서 어, 일단 이 문제에서 배울 수 있는 점은 이런 보리 선수는 항상 금물이라는 점, 뒤늦게 치중 가봤자 여길 두면은 요수가 대악수가 됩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으로 읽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이쪽을 먼저 찌르고 나서 여길 두는 것입니다. 자, 일반적인 맥점으로 지금 이 수는 분명히 훌륭한 수가 맞습니다. 자, 그래서 백이 이쪽을 두면 이때라도 끼우면은 뭔가 좀 이렇게 수순을 짜낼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중요한 것은 백이 여기에서 이 돌을 잡아주지 않고 이렇게 뒤로 스텝 백을 해주더라도 결국은 여기를 찔렀을 때 어, 일단 뒤로 받기만 하더라도 결국은 지금 이렇게 교환을 하다 보면은 패조차도 없어지게 돼 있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지금 이렇게 돼서 결국은 패가 나는 형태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뭐 지금 흑의 입장에서는 뭐 백이 이렇게 두더라도 패예요, 결국은. 왜냐하면 여기를 두고 여기를 뒀을 때 어, 요렇게 응수를 하면은 지금 안타깝게도 흑이 그냥 사는 수는 없어지게 되죠. 그래서 요 수가 바로 나는 자의 맥점이었는데 지금 요 보리 선수를 다르게 활용을 해서 요거까지 끼워가면서 백이 이쪽을 움직이지 못하게 만듭니다. 이렇게 입구자 하는 것도 안 되죠. 자, 그래서 백은 유일하게 여기를 끊을 수밖에 없죠. 그때 여기를 치중을 탁 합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에서 제가 한 가지를 못 보여드렸네요. 백이 이어가는 버팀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둬야 될까요? 만약에 여기를 이었다면은 아슬아슬하게 함정에 빠진 겁니다. 결국 이 젖히는 것을 허용하고 어, 지금 패를 허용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상황에서는 이런 걸 굳이 둘 필요 없습니다. 여길 둬서 백이 여길 따내면은 살리고요. 백이 만약에 계속해서 버텨오면은 백돌 전체를 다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쪽을 둘 때 수순을 좀 비틀었지만 결국은 이것이 정수가 되겠고요. 자, 만약에 지금 다른 수순을 비틀어 온다면 여기서도 비트는 수순이 또 남아있거든요. 이렇게 뒀을 때 잇고 싶은 충동감이 강하게 든단 말이에요. 자, 하지만 이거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패가 됩니다. 그래서 흑은 백이 다르게 비틀어 오면은 패를 내지 않기 위해서 결국 이쪽을 치고 따낼 때 여기를 이어서 백이 여기를 들어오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네, 백도 꼬부리는 수가 집으로 좀 더 득이네요. 이 돌이 잡혀있기 때문에 이렇게 삶을 확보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 다르게 수순을 짜내더라도 결국은 어, 따내면은 여길 두고 이쪽을 젖히면은 결국 끊었을 때 자, 이렇게 돼서 삶을 확보시켜 줄 수가 있죠. 자, 물론 이걸 백이 확인을 했다면 백은 당연히 이렇게 이어서 두 집을 내주고 두는 것이 최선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백이 좀 더 다른 꼼수를 쓴다면 여기를 뒀을 때는 이제 이쪽을 이어서 백돌 전체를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흑백 간의 최선의 지금 수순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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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삶을 확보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자, 정말 어, 뛰는 자의 맥점이 있었고 뛰는 자 위에 나는 자의 맥점이 있었는데 그 두 가지를 모두 다 찾아내셨다면 어, 스스로 나는 자라고 평가를 하셔도 될 듯한 그런 정말 엄청난 문제였습니다. 자, 이번 시간도 바둑판을 멋지게 그리고 즐겁게 지휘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